자, 이제 점프도 하고 다 됐는데요. 어, 한 가지 문제는요, 우리 공중에서 점프를 누르면 또, 또 점프를 하고 이렇게 무한, 이렇게 무한 점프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날아가 버리거든요. 요거는 오늘 해결 안 할게요. 이건 너무 세부 사항이니까 다음에 해결할게요. 다음 주에 해결하고요. 일단은 중요한 거가, 얘가 지금 앞으로 나가면 화면 밖으로 삐져나가 버리잖아요. 얘가 캐릭터를 카메라가 따라다녔으면 좋겠어. 이거의 제일 쉬운 방법은요, 이 카메라를 캐릭터의 자식으로 붙이는 거예요. 이게 에이비씨디의 A인데, 문제는 우리가 되는, 되거든요. 되는데 문제는 뒤로 갈 때가 이상해요. 뒤로 갈 때 보면 여기는 잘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 화면, 카메라 화면은 방향이 안 바뀌는 것처럼 보여요. 이게 왜, 어떻게 된 거냐면은 우리가 그 뒤로 갈 때는 저기 뭐 회전 값을 바꿨잖아요. 이렇게 뒤로 돌려버렸잖아요. 그래서 카메라가 같이 이렇게 돌아간 거예요. 카메라가 돌아가니까 계속 같은 방향을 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기법을 지금 우리가 못 쓰거든요. 그래서 어, 새로운 기법을 써야 되는데 아주 쉬운 게 그 유니티에 있어요. 그 패키지 매니저에 들어가세요. 윈도우에 패키지 매니저에 들어가서요, Cinemachine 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에 Cinemachine 이라고 입력을 하세요. 이 나오는 거에다가요, install을 하세요. 금방, 금방 설치돼요. 여기에 Cinemachine 이라고 검색해서 install을 하세요. 설치가 되면 이렇게 리무브라고 표시가 되면 설치가 제대로 된 겁니다. Cinemachine 검색해서 설치를 하세요. 다운로드 다 됐어요? 아직 안 됐어요? 그럼 잠깐 기다려야겠네.